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의 이영권 교수입니다. 경제신문 쉽게 읽기를 위해서 아, 저희가 경제용어 해설해드리고 있는 시간입니다. 자, 요즘에 뭐 주식이 상당히 보편화가 됐죠. 우리나라 전체 경제 인구를 이천사백사십팔만 명 정도로 보는데 그중에 칠십육 퍼센트 이상이 주식을 직간접적으로 한다 그러니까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주변에 열 명 중에 경제 인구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주식에 손을 대고 있는 겁니다. 아, 상당히 긍정적일 수도 있고요. 또 사실은 아, 상당히 위험한 면도 있기 때문에 늘 우리가 조심을 많이 해야 돼서 경제신문 보시다 보면 그래서 주식에 대한 용어가 많이 나오고 아, 주식이 늘 경제면의 상당 부분을 아, 도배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우선 주식시장에 들어가면은 개미 투자가, 기관 투자가, 그리고 외국인 투자가 이런 얘기들이 <laughs> 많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사실 개미 투자가들은 일반 투자가의 애칭이죠. 개미처럼 그냥 열심히 <laughs> 다녀가지고 뭔가를 그냥 좀 와보려고 애를 쓰는 집단이죠. 힘은 없는데 그래도 부지런하게는 뛰어다닌다 해서 생긴 애칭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 개미 투자가는 일반 투자가들인데 사실 개미 투자가가 직접 투자에 들어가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 상당히 낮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나머지 두 팀들이 개미 투자가랑 싸우게 돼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기관 투자가라는 겁니다. 기관 투자가라는 건 여러분 잘 알다시피 증권회사, 그리고 투자회사, 무슨 투자은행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어휴, 상당히 덩치 크지요. 그 다음에 거기는 삼백육십오 일 밥만 먹으면 그걸 들여다보는 전문가들이 쫙 모여서 그 투자를 하게 되니까 이게 뭐 일반 투자가들이 가끔 들여다보는 거하고는 게임이 안 되죠. 제가 늘상 얘기하거든요. 바둑으로 보면요, 일반 투자가들은 한 칠 급 정도 바둑에 그냥 거의 아주 높은 수준은 아닌데 거의 반 미쳐 있는 상태를 칠 급이라고 그러잖아요. 왜? 집에 있는 집사람이 여보 식사하세요. 그래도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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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을 일로 가져와. <laughs> 나 이거 좀 바둑 두고 있어. 이렇게 야단 맞으면서 두는 사람, 실력은 별로 없으면서 이걸 우리가 이제 개미 투자가다 이렇게 얘기하면 기관 투자가들은 최소한 승단 심사는 거쳐서 일 단에서 오 단에 해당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칠 급하고 가서 맞짱을 뜨면 안 되죠. 근데 더 센 친구들이 하나 있죠. 그게 바로 외국인 투자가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걸 딴 말로 글로벌 플레이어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 친구들은 삼 대째 밥만 먹으면 그거하고 <laughs> 앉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들하고 국제시장에서 만나서 돈을 번다는 건 거의 쉽지 않죠.
사실 바둑으로 치면은 아, 외국인 투자가들은 오 단에서 구 단, 기성까지에 해당되는 선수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개미 투자가, 기관 투자가, 그리고 외국인 투자가 이렇게 삼자의 커다란 그룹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한판 맞짱을 뜨는 데가 증권시장이다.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살아남으려면은 아주 정석으로 길게 가는 투자 아니면은 정보 싸움 같은 거에서는 이길 가능성이 상당히 상대적으로 적다 하는 게 이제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신용물량이라는 말이 아, 증권면에 보면 많이 나옵니다. 이 신용물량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요, 외상으로 산 그런 주식을 일단 신용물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쉽게 얘기하면은요, 아, 자기가 지금 주식을 외상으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아, 팔아서 돈 남으면 그 차액만큼을 자기가 이익을 먹으려고. 근데 이게 거꾸로 주식이 폭락할 때는 완전히 깡통 계좌되고 난리가 나죠. 그러니까 신용물량이 많다는 얘기는 외상거래가 많다는 얘기고 위험성이 많다는 뜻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신문을 보시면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증권하고 관련된 것 중에 로스 컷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말이 있습니다. 로스라는 건 손해란 뜻이고 컷은 자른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로스 컷은 다른 말로 하면은 손절매다 이렇게들 얘기하죠. 아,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내가 손해를 봐서는 안 되겠다 하고 딱 잘라내는 시점을 로스 컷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거를 다른 말로 스탑 로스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본인이 딱 정해놓고 요 범위를 넘어가면 더 이상 자기는 게임을 하지 않겠다 하는 생각을 늘상 하시면서 플레이에 들어가는 사람이 훨씬 손해를 덜 보게 돼 있습니다. 오늘은 개미투자, 기관투자가, 그리고 외국인 투자가, 그리고 신용물량, 로스 컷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